안녕하세요. 성경 얕은 지식입니다. 아, 지난 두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아, 정말 또 날씨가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미세먼지 조심하시고요. 네, 어, 벚꽃 구경, <laughs> 꽃 구경도, 어, 가셔서 행복한 나날들, 어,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사무엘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울이, 어, 드디어 이스라엘 통일 왕국의 첫 번째 왕으로 등극했지만, 어, 하나님이 그 사울을 시험해 보시고, 아, 이 아들이 순종하지 않는구나. 어, 앞으로도 내 말을 순종하면서, 어, 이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는 아니겠구나. 또 중요한 포인트, 어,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할까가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할까보다 더, 어, 두려웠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이, 어, 이 백성을 생각하는 것보다 자기의 권력과 자기의 욕망과, 어, 자기의 어떤 그 권위를 지키는 것이, 어, 더 중요한 사람에겐 사실 백성을 맡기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어, 다른 왕을 내가 준비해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그 이스라엘 왕으로 사울이 살아가고 있는 중에, 어, 이 그 사무엘한테 하나님이 말씀을 하세요. 자, 저기 베들레헴에 내가 왕으로 택한 한 명이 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우, 나 그쪽으로 가갖고 누구한테 기름 부으면 사울이 저 가만 안, 안 놔둘 겁니다. 왜냐면 이제 사울이 그 왕이라는 권력을 이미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군사들을 갖고 있고 하기 때문에 아무리 뭐 사무엘이 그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해도 군사를 몰고 뭐 칼을 쓰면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이 나 죽일지도 모르는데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그냥 거기 제사 드린다고 얘기하고 거기서 어, 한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라. 근데 이제 이새라는 그 가족, 어, 우리 그 전에, 어, 그 룻기 봤잖아요. 그 룻의 남편이었던 보아스, 그 보아스의 이제 손주가 이새입니다. 그 이새의 아들이 바로 다윗인데요. 이새한테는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그러니까 그 여덟 명의 아들들도 다 이렇게 뭔가 좀, 어, 뭔가 외모가 준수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이새한테 청하기를 이제 같이 제사를 드리자 그러면서 이제 아들들을 다 보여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새가, 어, 자랑스럽게 이제 자기 아들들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첫 번째 엘리압이라는 아들을 보니까 그 사람을 보니까 너무 막 키도 크고 장신이고 막, 어, 뭔가 이렇게 왕이 될 만한, 어, 그 모습을 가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인가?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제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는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으로 내가 이 아들의, 어, 이 아들을 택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 지나가게 했는데, 어, 이 아들들이 답니까? 근데 하나님이 마음속에서, 어, 그 택한 사람이 여기 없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이 이새가, 아, 저 막내가 있기는 한데 그 막내가 저기서 양을 치는 그냥 양치기 목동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의 나이로 이제 한 열일곱 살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아들이 어리고 또 이제 양을 키우는 그 목동에 불과하니까 별로 이렇게 그 가족들조차도 이렇게 탐탁치 않게 여겼던 그런, 어, 아이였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옛날 시대에 그 사람들은 이제 좀 뭔가 이렇게 강인하고 이렇게 좀 막 이렇게 좀 약간 몸도 퉁퉁하고 <laughs> 사냥을 잘할 것 같은, 뭐 싸움도 잘할 것 같은 그런, 어, 몸의 소유자들을 좀 이렇게, 이렇게 아, 남자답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그 성경에 보면 다윗은, 어, 그 붉고 또 용모가 준수하고, 그러니까 약간 지금 이 시대에 약간 미소년 같은, 어, 그런 이미지를 가졌던 그런 남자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다윗이 들어오는 순간, 어, 내가 저 아들을 택했다 하고 이제 사무엘에게 기름을 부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서부터 기름을 부은 날부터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이 감동이 됐다라고 이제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러는 와중에, 어, 그 사울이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의 택하심이 벗어나니까 사울에게 일어나는 일이 무엇이냐? 성령이 떠나가니까 악령이 그 사람을 괴롭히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마음의 평강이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막 정신없이 미친 사람처럼 떠들기도 하고 하니까 이 이제 그 밑에 신하들이, 아, 왕이 큰일 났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악령을 떠나게 할 그런 수금 잘 타는, 노래 잘하는 사람을 이제, 어, 수소문에서 찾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 그때 당시에 수금하면 이제 뭐 하프? 뭐 이런 그 이렇게 현악기였겠죠. 근데 그 현악기를 하면서 노래도 잘하는 그런, 어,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다윗이었는데 그 다윗이 악기를 치고 이제 노래를 하니까, 어, 사울에게 있었던 악령이 떠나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사실 그 구절을 보면서 사실 어떤 저의 영적인 꿈이에요. 그러니까 제 노래를 듣고 진짜 많은 분들의 마음에 이렇게 괴롭히는 어, 어떤 요인들이 이렇게 그 순간만큼은 떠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예, 제가 그 성경 구절을 보곤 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어느 날 또 블레셋 어, 군대들이 이렇게 침범을 했는데 예전에는 이제 그 전쟁 방식이 어땠었냐면 어, 이렇게 군사가 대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장군 한 명이 이렇게 나와서 예전에는 이렇게 싸움을 걸었었어요. 그래서 싸움을 걸어서 이 장군과 장군이 먼저 싸우게 합니다. 그래서 이 장군이 만약에 죽으면 뭐 여기 사기가 떨어지겠죠. 근데 만약에 이 장군이 이제 싸워서 이기면 이제 이쪽 사기가 막 올라가갖고 이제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하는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 리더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용기를 가지느냐, 어떤 믿음을 가지느냐, 아, 그것이 이제 어떤 그 영적인 승패를 가르기도 하거든요. 자, 근데 이때 이 블레셋 군대, 자, 드디어 골리앗이라는 존재가 나옵니다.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뭐 성경을 읽지 않아도, 성경을 보지 않았어도 굳이 이렇게 뭐 그 얘기를 자세히 듣지 않아도 이제 우리가 뭐 항상 비유를 하잖아요. 어떤 작은 존재가 큰 존재에게 대항을 할 때, 어, 흔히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다윗이 이겼죠. 근데 이제 골리앗이 굉장히 장신이었어요. 장신이고 이제 뭐 정말 용사 중에 용사였죠. 어렸을 때부터 용사로 그 길리워진 그런 용사였기 때문에 이 골리앗도 자신이 있었으니까 이 이스라엘 군대에게 가가지고 야, 너네 어, 여호와라는 신이 있는데 야, 다 까짓 거 다 소용없어. 내가 다 뒤집어 놓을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제 이스라엘 군대를 이제 모욕을 해요. 근데 이제 이 이스라엘 쪽에서는 뭐 어떻게 도리가 없어요. 왜냐면 이 골리앗이 워낙 이제 그 세고 또 이제 뭐 사람이 죽었겠죠. 골리앗의 그 칼에 뭐 이렇게 죽기도 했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골리앗한테 이제 막 감히 뭔가 대항할 사람이 이렇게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아, 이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사람에게는 어, 내가 내 딸을 주겠다. 그 내 사위가 될 수 있는 영광을 주겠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도 목숨이 달려있는 일이니까 이제 다들 이렇게 그 정말 그 소리를 듣고만 있는 거예요. 그랬는데 어느 날 이제 이 전쟁에 그 이새의 세 아들들이 이제 이미 장성한 그 엘리압을 포함한 그 장성한 아들들이 이제 서서 이제 그 골리앗 얘기를 듣고 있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이새가 막내인 다윗한테 가서 형들한테 줄 그 음식물 이것 좀 들고 가가지고 형들한테 줘라. 어, 전쟁에 좀, 어, 독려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그 형들을 찾아갑니다. 형들을 찾아가는데 그 이렇게 음식을 주려고 하는데 이 골리앗이 떠드는 소리를 또 들은 거예요. 어, 너네 여호와가 어쩌고 저쩌고, 어, 니네들은 다 피레미 같아서 내 발에 다 밟아 죽일 거야. 막 이런 <laughs> 얘기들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거기에서 이제 부아가 난 겁니다. 누구의 이름을 능욕해? 야, 네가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능욕했어? 내가 사랑하고 지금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 그 애굽에서 홍해를 가르시고 어, 그 애굽을 다 무너뜨린 그 하나님을 네가 지금 욕해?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 얘기를 막 사람들한테 합니다. 나, 야, 얘기 들었어? 쟤 지금 뭐라고 짓거리는 거야? 라고 이제 막 승질이 나서 막 얘기를 하니까 그 옆에 있는 형들이 야, 이 조그만한 게 너 입 다물어. 어? 너 지금 너 지금, 어, 네가 지금 교만해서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다윗은 이제 그것도 상관도 안 하고 그냥 열이 받은 거예요. 하나님을 욕해? 누가 욕해? 쟤? 쟤 따위를 하나님은 다 죽일 수 있어? 라고 이제 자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그 얘기가 이제 다 사울에게까지 간 거야. 했더니 그 사울이 걔 누구냐? 그렇게 말하는 애 누구냐? 데리고 와봐라. 그랬더니 이제 다윗이 앞에 갔는데, 어, 왕이시여, 저 골리앗, 저 제 한 방이면 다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저 골리앗은 그냥 다 내가 그냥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아유 그래 뭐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앞에서 뭐 수금이나 타고 노래나 하던 애가 뭐를 하겠어요. 그냥 그래 한번 가봐라. 근데 죽지나 말고 와라. 이렇게 하는 심정으로 이제 다윗한테 얘기를 했겠죠. 그런데 이제 다윗한테 이제 그 사울이 입던 갑옷을 이렇게 준대. 갑옷이 이제 너무 이렇게 그 걸리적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나 이거 갑옷 그 저는 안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옷을 벗어 던지고 다윗이 평소 때 잘 쓰던 그 물맷돌, 물맷돌 다섯 개를 골라가지고 이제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골리앗이 딱 다윗이 나왔는데 사, 꼬맹이, 꼬맹이가 나온 거야. 꼬맹이가 나와가지고 칼도 없이 갑옷도 없이 지금 자기랑 싸우겠다고 나왔다고 하니까 하 비웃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골리앗 입장에서 얼마나 웃기겠어요. 다윗이라는 이, 어, 소년이 나와가지고 지금 나한테 대항을 하는데 뭐 그 바위에다 계란치기지. 그러니까 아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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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든지 어 봐줘. 야 니네 이스라엘이 지금 그거밖에 안 되냐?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다윗이 유명한 말을 합니다. 너는 어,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올, 나온다. 네가 함부로 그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네가 능욕했으니까 네가 오늘 저 새의 밥이 될 것이다. 어, 들짐승들의 어, 먹이가 될 것이다. 내가 오늘 네 머리를 베겠다라고 호언장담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골리앗이 하하 비웃었겠죠. 근데 이제 그 비웃음이 끝나기도 전에 물맷돌을 슉슉슉슉 돌려가지고 이마에 정중앙에 박힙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 어, 골리앗이 넘어지고 다윗이 가서 자기가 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골리앗의 칼을 빼사다가 그 목을 쳐서 승리를 합니다. 그래서 그 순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군사들이 막 사기가 올라가지고 와 해서 이제 블레셋을 무너뜨렸겠죠. 그러니까 전혀 예상치 못했던 반전 상황이 일어나니까 얘네들을 블레셋을 먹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울도 이제 벌떡 일어나서 오, 쟤 누구야, 쟤 누구야. 그래서 이제 이 다윗을 이제 자기 사위로 드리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문제는 뭐냐면 이 사울한테 악령이 들렸잖아요. 자, 악령이 하는 일은 뭘까요? 질투입니다. 질투, 시기, 질투입니다. 자, 이 골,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이 이제 일어나서 전쟁을 하는데 정말 가는 곳곳마다 족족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막 이 다윗에 대해서 막 이제 칭찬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사람들이 막 헌화하면서 다윗이 이제 막 승리를 하고 돌아오니까 뭐라고 하냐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도다 라는 이제 말을 이제 막 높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그 말을 듣고 어? 뭐지? 나는 천천히고 쟤는 만만이야? 그러면 그러면 쟤는 내 왕위를 탐하겠네? 그때서부터 이제 다윗을 죽이기로 마음 먹습니다. 근데 이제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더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다윗을 아끼고 좋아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요나단이 나중에 하는 말을 보면 하나님이 반드시 너를 왕위에 올리셔서 이 이스라엘 통치할 어, 통치자로서 하나님이 너를 부르신 걸 안다. 그러니까 네가 나중에 왕위에 있을 때 어, 나와 내 자손들을 좀 돌봐주기를 바란다라고 믿음으로 어, 다윗한테 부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뭐 시간이 지났는데 점점 다윗은 뭐 어디서 지는 법이 없는 거예요. 계속 승승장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 그 사울이 어, 이제 다윗을 죽이기로 어, 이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뭐 계속 이제 뭐 이렇게 그 다윗이 이제 또 가끔 가다가 이제 수금을 타고 이렇게 노래도 불러주고 뭐 이랬겠죠. 그랬는데 어, 사울이 이렇게 듣고 있다가 그 창을 들어갖고 이렇게 던져버려요. 어, 창을 던져서 죽이려고 하는데 이제 막 이렇게 피하는 거죠. <laughs> 왜냐면 이제 다윗이 이제 어, 몸놀림이 빠르니까 그래서 이렇게 막 피하고 막 그래서 이제 어, 이 사람이 나 이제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그러면서 이제 도망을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그, 어, 다윗이 어, 어떤 그 결정적인 순간에 요나단한테 부탁을 해요. 자, 요나단아, 어, 니네 아버지가 나를 이제 죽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 네가 한번 알아봐다오. 정말 이 사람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지 어쩌는지를 한번 네가 알아봐달라. 달라. 그랬더니 알았다. 그러면서 만약에 음, 이 아버지가 죽이려고 하면 어, 그 화살이 네 앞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내가 어, 그때부터 여기를 떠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원래 그 같이 함께 식사를 해야 될 자리인데 다윗이 아, 그 아버지 집에 무슨 일이 있어서 내가 갑니다. 그 말하지 못하고 간 것을 용서해달라라고 그 대신 말해달라고 했다고 요나단이 이제 사울한테 얘기를 하니까 막 화를 내요. 어, 이 자식이, 어, 이, 야, 너 요나단 너 알아야 돼. 쟤는 반드시 죽어야 될 놈이야. 왜냐면 요나단 네가 왕위를 이어받아야 되는데 어? 다윗 저놈이 저놈이 너무 잘나서 문제라고. 그러니까 네 왕위를 어, 분명히 찬탈하려고 들 거라고. 그러니까 걔 죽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나단이 아, 아버지가 반드시 다윗을 죽이겠구나 하는 계획을 갖고 있구나 하는 이제 어, 확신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다윗한테 가서 얘기를 합니다. 너 도망가라. 어, 저기 화살이 네 앞에 있다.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어, 그걸 주워와라 라고 이제 그 화살을 줍는 사환한테 그렇게 얘기하지만 이제 그것이 사인이죠. 그래서 이제 절을 하고 울면서 이제 떠납니다. 다윗이 떠나면서 그때서부터 사울에게 쫓기는 삶을 살기 시작해요. 자, 오늘 다윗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다윗의 이제 도망 생활이 시작이 되는데요. 사실 이 다윗의 도망 생활은요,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만약 이 다윗의 도망 생활이 아니었으면, 이 다윗이 고난당하는 그 삶이 있지 않았었다면 이 사람이 나중에 왕이 되는 데 있어서 어, 정말 어떤 왕이 되어야 하는가, 또 백성을 어떻게 살펴야 하고 어떻게 이 왕의 그 직분을 감당해야 하는지를 음, 잘 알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시련을 주신 데에는 반드시 정말 첫 번째는 실패했지만 두 번째는 어, 성공을 시키시는 하나님의 어떤 언약의 또 방식에 따라서 어, 어떤 또 하나의 예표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첫 번째 아담이 실패했지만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성공하셨습니다. 어, 옛 언약은 폐해지고 새 언약이 왔습니다. 그리고 어, 장자는 어, 실질적인 혈육적인 장자는 실패했지만 어, 장자의 권리를 이어받은 두 번째 장자는 어, 성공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첫 번째 사울 왕은 실패했지만 두 번째 왕인 다윗 왕은 어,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정말 성공한 왕으로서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사실은 그 혈육적인 장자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원가지, 이스라엘이라는 어, 그 성경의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장, 로마서에 보면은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복음의 원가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방인은 어떤 존재일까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장자였으면 어, 이방인들은 차자의 입장입니다. 장자만이 기업을 물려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차자된 이방인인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이 원가지인 어, 복음의 원가지, 복의 원가지인 이곳에 접붙임을 받아서 그 복을, 그 유업을 이어받을 수 있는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제 복음이 얘기하는 바입니다. 자, 이것에 대한 또 다른 그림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제 어, 그 다윗과 사울의 이야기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것을 이해하시는 것이 나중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해하는 것과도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어, 다윗과 또 골리앗 이야기, 또 사울의 이야기들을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정말 복을 받을 수 없는 그런 혈통에서 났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원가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을 받을 수 있는 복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윗 왕을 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왕이 되어야 하는가, 우리가 어떠한 그 통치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왕의 교육도 여기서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왕과 같은 제사장의 복이 임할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할게, 할 거고요. 어, 여러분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복, 그 복음이 우리 삶에서 역사하고 살아나서 어, 진짜 하늘의 복을, 그 기업을 물려받으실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음 주에는 더 멋있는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 볼게요. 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아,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어, 불후의 명곡 일 등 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감사하고요. 어, 우리 어, 다음 주에 봬요. 바이!